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이렇게 오늘 함께 성경을 보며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알게 아버지 도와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하심으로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어 온전한 말씀이 증거되고 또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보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 오늘부터 공동체 성경 읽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에 이 성경 읽기를 하기 전에 제가 잠시 오늘 보게 될 음, 그 권의 이 장들을 잠깐 소개하고 어, 함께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기 원합니다. 우리 먼저 창세기를 오게, 오늘 보게 되는데요. 창세기는 여호와 한 분만이 인간이 섬길 유일한 분이며 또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가르치기 위한 것으로 한 가문의 일대기 아브라함이죠. 이 아브라함을 통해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천지창조와 인간창조, 아담과 하와의 이 에덴 동산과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요셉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구속사, 구속사적 흐름상 크게 이 부로 나누게 됩니다. 일 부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그리고 이 부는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으로 일 부는 태초의 역사를 보여주면서 네 가지 중요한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천지창조의 사건이죠. 오늘 보게 될 사건입니다. 그리고 인류 타락의 사건, 그리고 홍수 심판, 심판의 사건, 네 번째는 바벨탑 건축과 민족 분산의 사건이 나타나죠. 이것을 중심으로 초기 인류 역사 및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간의 타락사를 서술하고 있는 게 첫 번째 일 부입니다. 그리고 이 부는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로 언약 백성의 형성사를 나타내는데요. 여기에도 네 명의 중심 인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 그리고 그 아들 이삭, 또 그 아들 야곱, 그리고 요셉입니다. 이 네 인물의 삶을 중심으로 개인에서 가정으로, 또 가정에서 국가로의 이 형성이 확장되어가는 어, 그 언약 계열의 역사를 통해 자신의 품을 떠난 인간을 다시 찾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이 구속사를 서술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두 부류의 이 부로 나눠진 이 창세기를 우리가 다시금 처음부터 보게 될 텐데요. 오늘 보게 될 부분은 일 장과 이 장입니다. 그래서 일 장의 내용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나라는 그 짧은 짧고도 이 간단한 말씀으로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우리는 이 물질 세계의 근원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이 성경의 이 첫 구절은 성경의 모든 내용의 이 성격이 되고 이 집약차, 집약체가 되어 아주 중요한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창조 기사를 증언하되 결코 이게 창조 방식과 창조 방식의 이 과학적 순서나 방식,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예비 설명도 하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 같은 이 날짜와 시간에 대해서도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아요. 시간과 날짜는 인간 역사에 관한 문제이지 하나님의 창조 역사에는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또 어떤 방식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는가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또 당연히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인간 편에서나 이 의혹과 또 의문이 있지, 이 진리인 성경 편에서는 어, 당연한 사실을 부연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거듭 말하면 이 성경의 창조 기사는 물론이요, 모든 증인들은 우리 인생들이 파헤치고 납득해야 할 내용들이 아니라 신앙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 있음을 성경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 장의 내용이고요. 이 장의 내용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그 가운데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자기가 창조한 인간을 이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탁하신 것이 한 가지 있었죠. 바로 동산 안에 있는 이 나무의 과실 무엇이나 마음대로 먹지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선과 악을 구별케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당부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결국엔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참 지위를 바르게 알아야 함을 이 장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이 피조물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이요, 하나님의 이 주권 하에서 만물을 정복하도록 이 지음을 받은 인생이다. 그리고 영혼과 육체가 있는 존재로 지음을 받은 인생임을 우리는 바로 깨달아 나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따라 인생을 바르게 살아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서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됨을 이 장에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부터는 공동체 성경 읽기, 바로 성경을 직접 어, 드라마 바이블이라는 이 영상을 통해서 보게 될 텐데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예, 함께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은 함께 영상을 통하여 또 보면서 우리가 성경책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책을 또 보면서 함께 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말로 읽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함께 이 글을 보면서 읽기 원합니다.
창세기 제일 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제이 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시편 제일 권 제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